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명품에 관심 있으신 분들, 특히 중고 명품, 리셀, 그리고 연예인 스타일 따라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 정말 유용한 콘텐츠를 준비했어요. 바로 요즘 가장 인기 있는 명품 브랜드 5곳, 그리고 그 브랜드를 대표하는 공식 ambassador, 마지막으로 그들이 실제로 착용하거나 애정하는 명품 가방 모델까지 세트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 가방들이 왜 중고명품 시장에서 인기가 많은지 리셀 가치까지 함께 이야기해 볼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트렌드와 실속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1. 샤넬 CHANEL ambassador 블랙핑크 제니. 대표 가방 샤넬 클래식 플랫백. 샤넬 하면 누가 뭐래도 제니가 떠오르죠. 인간 샤넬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샤넬은 제니와 완전 이미지가 일치해요. 광고 화보, 런웨이, SNS까지. 그녀가 착용한 아이템은 정말 전부 품절 대란이 날 정도예요. 그 중에서도 제니가 자주 들고 나오는 샤넬 클래식 플랫백은 명품 가방 중에서도 정석 중에 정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코디하기 쉬우면서도 세련되고 소장 가치가 높은 디자인이죠. 그리고 여러분, 이 가방은 중고로 사도 가격이 거의 떨어지지 않는 몇 안 되는 모델 중 하나예요. 오히려 상태 좋으면 프리미엄 붙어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중고명품 리셀용으로는 거의 최상급이라고 봐도 됩니다. 2. 루이비통 루이스 부톤 ambassador 뉴진스 하니. 대표 가방 루이비통 카퓨신 백. 요즘 Z세대의 대표 아이콘 뉴진스. 그 중에서도 하니가 루이비통 글로벌 ambassador로 활약하면서 브랜드 이미지가 훨씬 더 젊고 생기 있어졌어요. 하니가 주로 착용하는 건 카퓨신 백인데요. 고급스러우면서도 과하지 않은 클래식한 무드가 매력적이에요. 그리고 이 가방은 루이비통에서도 고가 라인에 속하고 피부에 닿는 촉감이나 디테일이 정말 섬세해요. 중고 명품 시장에서도 상태만 좋으면 8090% 가격 유지되고 일부 리미티드 색상은 프리미엄도 형성됩니다. 심지어 50대 이상 고객분들도 많이 찾는 가방이라 리셀 폭도 넓어요. 3. 디올 디올 ambassador 블랙핑크 지수. 대표 가방 레이디 디올 백. 지수와 디올의 조합은 정말 말 그대로 고급스러움 그 자체죠. 지수가 디올 광고에 나올 때마다 분위기가 정말 우아하고 클래식한데요. 그 중심에 항상 있는 가방이 바로 레이디 디올 백입니다. 이 가방은 다이애나 왕세자가 자주 들어서 이름 붙여졌다는 건 다들 아시죠? 작은 사이즈부터 미디움, 라지까지 다양하고 컬러감도 트렌디하게 계속 출시되니까 클래식하면서도 지루하지 않게 스타일링할 수 있어요. 리셀 시장에서는 소장용으로 사서 오래 보관해도 가치 하락이 거의 없는 모델로 꼽혀요. 20대부터 50대 여성까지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고요. 4. 구찌 구찌 ambassador 아이유. 대표 가방 디오니서스 숄더백. 구찌와 아이유의 조합도 정말 잘 어울리죠. 아이유는 과하지 않으면서도 세련된 감성을 갖고 있어서 구찌 특유의 감성과 정말 잘 맞아요. 그녀가 애용하는 디오니서스 백은 빈티지하면서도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디자인이에요.
독특한 호랑이 머리 버클 디테일이 포인트고 의외로 캐주얼한 룩에도 잘 어울려요. 중고 명품 시장에서는 트렌디한 감성을 좋아하는 2030 여성들 사이에서 특히 인기가 많아요. 가죽 퀄리티도 괜찮고 세월이 지나도 빈티지한 멋으로 계속 활용할 수 있어서 resell 가치도 높죠. 프라다 프라다 엠버서더 트와이스 사나 대표 가방 reedition 나일론 백. 마지막으로 소개할 브랜드는 프라다입니다. 프라다는 꾸준하게 인기를 얻고 있는데 요즘 특히 트와이스 사나가 ambassador로 활동하면서 Z세대 중심으로 다시 주목받고 있어요. 사나가 자주 착용하는 건 reedition 나일론 백인데요. 이건 프라다의 아이코닉한 가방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제품이에요. 가볍고 실용적인데다가 요즘 유행하는 YK 스타일에도 찰떡. 무엇보다 입문용 명품 가방으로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모델이에요. 가격대도 상대적으로 합리적이고 중고 명품으로 사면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어서 실용성 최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이렇게 명품 브랜드, ambassador, 그리고 대표 가방을 함께 살펴보니까 트렌드도 알 수 있고 어떤 아이템이 중고로도 가치가 있는지도 확실히 보이시죠? 오늘 소개한 가방들은 모두 resell 가치가 높고 중고명품 시장에서도 인기 최상위권 제품들이에요. 구매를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을 참고해서 후회 없는 소비하셨으면 좋겠어요. 혹시 다음에 명품 시계, 명품 신발, 혹은 중고명품 재테크 노하우 같은 주제도 보고 싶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